누가 보면 아빠를 되게 사랑한 줄 알겠다.
누구? 누구? 너무 핥아줘, 두부가 수건을.
나한테는 내 다리에는 팔 하나 걸치고. 웃겨, 얘 진짜.
두부 침 흘리는 거 아니야, 두부 또? 응? 두부 또 침 흘리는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꼭 내가 머리 이렇게 있으면.
쟁취해야 되나봐, 뭐든지. 어이구야, 난리가 아니야. 아주 그냥. 아주 그냥 난리가 아니야.
<laughs> 너 뭐하냐?
<laughs> 집요하다, 집요해.
어딨어, 두부?
집요하다, 진짜.
두부씨 홍길동이에요? 정이는 또 썰글동. 아니, 팔 못 잡겠네, 두부. 야, 누가 뒤에서 보면은 키스하는 줄 알겠다, 야. <laughs>
엄청 아빠 좋아하는 줄 알겠어.
키스하는 줄 알겠어. 두부 아빠 일어나게. 응?
두부 아빠 출근한대.
켜, 두부.
나와. 두부 이리 와. 아니, 일부러 거기 들이대면서 지가 맞아.
뭐 또 앞에 와 있어. 응? 두부. 야, 또 왜 또 뒤로 가냐? <laughs> 야.
아, 웃겨. 바쁘다, 바빠. 바빠, 바빠.
아빠 간다.
이제 힘이 세져가지고 팔을 막 지 힘으로 누른다니까. 에휴, 정말.
앉아. 기다려.
와우.
아이고, 이뻐.
다 끝났어. <laughs> 이제 너희. 아, 얘 웃긴다.